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의 군사 기술은 눈부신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미래형 미사일 시스템, 정확성과 파괴력을 모두 갖춘 최신형 전술 미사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공격 수단이 아니라 첨단 기술력과 전략적 우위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이 미사일은 공중과 지상, 심지어 해상에서도 발사 가능한 다목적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 핵심은 정밀 유도 시스템에 있습니다. 내부에는 위성 내비게이션과 관성항법 장치가 결합되어 목표 지점까지 단 몇 미터의 오차만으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수준의 정확도는 현대 전장에서 엄청난 의미를 가지죠. 미사일의 외형을 보면 길고 날렵한 구조가 인상적입니다. 탄두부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후방에는 대형 안정익과 추진 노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런 설계 덕분에 고속 비행 중에도 높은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의 추진 시스템은 최신형 고체 연료 로켓 엔진을 사용합니다. 기존 액체 연료 시스템보다 훨씬 안전하고 즉각적인 발사가 가능하죠. 또한 고체 연료는 장기간 보관이 가능해 위기 상황에서 즉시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엔진은 몇 초 만에 엄청난 추력을 만들어내어 미사일을 마하 오 이상의 속도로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레이더 회피 능력 역시 뛰어납니다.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적의 탐지 시스템에 포착되기 어렵습니다. 외피에는 특수 흡수 소재가 사용되어 전자파 반사를 최소화합니다. 이런 점은 적진 깊숙이 침투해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탄두에는 고폭형, 관통형 또는 전자전용 탄두까지 다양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교체가 가능하며 이는 전술적 유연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예를 들어 요새화된 벙커를 파괴할 때는 관통형 탄두가, 전자장비 마비 작전에는 이엠피 탄두가 사용됩니다. 지상 발사대 또한 매우 정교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미사일은 이동식 차량 발사대에 탑재되어 어디서든 신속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자동 조준 시스템과 기계식 안정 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발사 준비 시간이 단축되고 정확한 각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무기의 또 다른 강점은 통합 작전 네트워크와의 연동입니다. 위성, 드론, 전투기, 지상 레이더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으며 목표를 자동으로 갱신합니다. 즉, 적의 움직임이 변하더라도 미사일은 비행 중 궤도를 수정하여 끝까지 목표를 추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 전투 시뮬레이션에서는 오백 킬로미터 거리의 이동 목표물을 구십팔 퍼센트의 명중률로 타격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현대 전쟁에서 한 발로 승부를 결정할 수 있는 수준의 능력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유지보수 효율도 높습니다. 모듈형 구조로 제작되어 부품 교체가 쉽고 내부 진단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상태를 점검합니다. 이 덕분에 장기적인 운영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보면 금속 질감의 외피 위로 각종 경고 표식과 식별 번호가 새겨져 있습니다.
발사 전이 긴장감과 무게감이 화면 너머로 느껴질 정도로 강렬하죠. 특히 일몰 배경에서 발사 준비 중인 장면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웅장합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의 방위력을 상징하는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개발에는 수천 명의 과학자와 엔지니어가 참여했고 각 부품은 수년간의 테스트를 거쳐 완성되었습니다. 한 나라의 과학 기술력과 전략적 의지를 집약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미사일이 보여주는 것은 단순한 힘의 과시가 아닙니다. 오히려 억제력 위 의미가 큽니다. 강력한 방어 능력은 전쟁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이죠. 적에게 경고를 보내면서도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기술의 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처럼 정밀하고 강력한 미래형 미사일 시스템을 살펴봤습니다.